와우. 갓, 쪽파, 열무, 배추, 고추.
맞네, 양옆 이건 농약사에서 갖다 놓은 거지.
고추가 끝물이라서 아이고, 아이고, 여리고추 너무 맛있겠다. 와우, 무, 무 자란 거 봐. 오, 세상에. 배추도 많이 컸네. 아이고, 깻잎. 헉, 오늘 비가 와서 깨, 깻잎 꽃이 활짝 피지 않았네. 와우. 우와. 이거 깨 농사, 아, 이거, 이거 다 얼마나 나와?
한 보고 받았어.
아, 네. 우와. 깨 팔아야 되겠다. 아이고, 세상에. 엄청나다. 아, 구월 이십 날, 어, 비 오는 날 건업리에 왔습니다. 오, 농사가 너무 잘 됐어요. 어.